이제는 미궁으로 갑니다. 와우, 드디어 이제 투배럭을 할 수 있습니다. 에반으로 첫 번째 진라 도전해보겠습니다.
띵띠님 후원 이천 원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번
좋아요. 어, 미궁이 깊이 남자 Let's get it.
후원 이천 원.
가자이.
돌아와! 나가보시지! 브레! 미르!
Let's go.
어, 와, level up nice.
Level up.
<laughs> 아, 좋았다, 좋았다. 현재 레벨 이백오십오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리맨으로 가봅시다. 미궁을 격파했다. 이제 검은 마법사를 향해 갈 차례입니다, 여러분들. 가봅시다. 뾰로롱.
검은 마법사는 오르카가 직접 쓰러뜨리겠어. 돌아가, 멈춰.
자, 아니 잠깐만, 나 레벨업 했어. <laughs> 야, 나 이거 스크린샷 찍어야 되는데 레벨업 했어 이거. 야, 큰일났다. 잠깐만. <laughs> 이거 왜 경험치 주냐. 야, 왜 레벨업. 야, 이럴수가. 미궁이 사라졌다? 아니, 스샷이 사라졌어. 야, 이씨. 자, 에르다 폭포. 야, 우리 또 일 년 전에, 어, 일 년 전에 여러분들 이거 바위 뒤에 숨어야 되는 거 다들 기억하시죠? 경험치 또 달달하게 줬던 거.
미르!
폭포 언제 써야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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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도망칠 수 없을걸?
오!
미르!
자, 오르카를 추적해서 다시 한번 따라왔습니다.
그래? 그럼 말해봐. 연합의 꼬마를 구하려다가 힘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위렉에 당한 게 누구지?
난가?
아이오나를 소멸시킬 기회를 내던져 사태를 이 꼴로 만든 게 누구냔 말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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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 <laughs> 그, 그건
아무것도 잃지 않게 하지. 그래서 약한 거야.
오르카이 시험. 난 분명히 경고했어. 오케이, 따라 올라간다. 먼저 올라가세요. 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도망칠 수 없을걸?
오, 뭐야 이거. 예, 구구구 소리. 예, 길 생기죠 이거. 블랙홀에 닿으면 또 위험하다고 합니다. 야, 먼저 올라갈 수 있나 이거? 먼저 올라가기 쌉 가능? 거의 다 온 것 같... 야, 먼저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유후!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어? Oh yeah! Nice! 야! 미르가 <laughs> 미르 미르 타고 먼저 올라가 버리기.
도망칠 수 없을걸?
<laughs> 야, 이거 먼저 올라가지네. 뾰로롱. 자, 쫓아왔고요. 오르카 왜 멈춰있는 거야? 어? 고무대장 등장!
순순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건 아니겠지? 멍청한 녀석들! <laughs> 아, 나, 나, 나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미친놈. 어, 미친 마법사 친구. 아, 저 친구가 아주 그냥 성우분들이 엄청난 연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미쳐는 것들이 날뛰고 있구나.
<laughs> 좋아. 아, 내가 아주 마음에 드는 친구. 너는 특별히 오 초 동안 살려주겠어. 삼, 이, 일, 오케이. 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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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검은 태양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나와라, 고무 머튼. 오르카가 태양 안으로 들어갔고. 야, 대적자야, 용케 여기까지 왔구나. 음, 내가 있는 이상 위대하신 분께는 손끝 하나 대지 못한다. 응, 아니야. 너는 그냥 소울 셔틀이에요. 자, 데미지가, 어, 야, 조디악 쓸라 했는데! 조디악 되기 전에 끝났네. 자, 고무 머튼 카! 휴. 와, 존나 멋있어. 잠깐, 이거는 뭐야? 와, 터졌다. 어, 아무렇지도 않은데? 샤라랄라. 야, 존나 무서워. <laughs> 야, 야, 잠깐만. 에르다가 뒤에 흩어진 것 같습니다. 존나 덤덤하게 말해. 와, 겁노스. 달치야, 왜 그래 이거 지금. 달치 지금 여러분들 이거 미안, 살짝 수치 모양이야. 명심해, 세계는 말하고 있어. 우리는 사라지고 싶지 않다고. 그러니까 달치야!
대적자여,
검은마법사!
길은 이미 완성되었다. 그대는 정해진 길의 끝을 향해 달려갈 뿐.
아니, 벗어나 보이겠어. 프리드님, 지켜봐주세요. 신남의 성장을. 가다 미르, 오닉스 드래곤과 드래곤 마스터의 명예를 걸고 갈까 미르? 가자.
자, 흰색 유인 갑니다. 어?
미르!
야, 일 페이지 컷! <laughs> 야, 나 이, 나 이 페이지 이거 패턴 적용해야지.
오라 대적자여, 운명을 완성할 때다.
지려버리네! 결판을 내자! 검은마법사! 맞다이 갑니다. 자, 어, 어느 정도 박힐까? 자, 한번 가볼까?
다 부숴버려!
가자!
미르!
야, 신발이 없으니 데미지가 안 박혀. 우후! 쐈어요! 고고고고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일단 잡고 넘어가자. 하! 삼 페이지. 세상이 끝이 다가온다. <laughs> 오! 나는 복수를, 너는 세계를 지키는 거야. 갑시다.
너의 모든 것을 걸고.
오케이. 오, 야, 삼 페이지 여러분들 이거, 야, 이거 바로 굴러. 여긴 똑같네요. 여긴 똑같네요. 딜하는 거 한번. 데미지 많이 박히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야, 딜 좋다, 딜 좋다. 오케이. 이것도 텔포로, 텔포로. 야, 괜찮네, 이거. 어, 텔포로. 스무스하네, 에반도. 바로 투입해 되겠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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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티티티티. <laughs> 자, 가자, 이제. 극딜 타임이다. 간다.
나가보 우리 상대가 되겠어?
그때 발동. 조디아레이 발사. 뚜루루루루 드래곤 마스터까지. 부. 이게 바로 킹만다. 쏴세요. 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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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위점으로 피해야 되겠다. 위점으로 피하는 것도 연습. 위점으로 피하는 것도 연습. 자, 그리고 아, 나 이거 제로에서 못 해본 거 에테폼으로 막아버리기. 와우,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사 패 갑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 사 패다. 채찍키로 이제 검은색 이제 바꾸고요. 맞는 거 이제 한번 피해보고. 야, 이 예행 연습 개좋네 이거. 자, 가자. 이제 그때 갈까?
나가보시지? 우리 상대가 되겠어?
가자! 조디아네이! 오!
야! 돌아와!
아우, 너무 달달해요. 너무 달달해요. 너무 달달해.
네!
육강 키우고 마지막 드래곤 마스터로 사 페이지 클리어. 검은마법사 컷 잡았어. 성공인가? 신남? 신남? 닉네임이 신남이라. 신남 해냈어요 당신이. 어? 안돼! 신남아! 내 돈! 야, 이 새끼 새끼 누나. 잠깐만요. 자, 무슨 일이야 지금? <laughs> 고근했다 씨발. 뾰로롱.
당신의 육체는 소멸되었습니다. 영혼도 잠시 후면 희석되어 사라지겠지요.
아,
세계를 지켜냈군요. 그대의 승리입니다. 정해진 운명의 위를 걷고 있음을 깨달았을 때, 당신 자신의 의지조차 의심해야 했을 때, 당신은 무엇을 느꼈습니까?
절망과 무력감 그리고 분노였을까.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게 뭔.
그 분노를 부디 잊지 말아주세요. 대마법사의 후예여.
야, 신남이는 대마법사의 후예구만. <laughs> 날치, 날치 부활.
어서 포격 지원을!
전함대 발사! 전함 발사!
떼야 돌아가자. 오, 킹치 살아났습니다. 드디어 이제 검은마법사까지 무찔렀구만. 좋았다. 신남 돌아왔어요. 울지 말아라. 명령, 명령대로.
잘 돌아와 줬어요. 명령대로.
아, 울지 마봐. 울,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잠깐만. <laughs> 울지 마세요. 예.
백년이라. 인간처럼 사는 것도 나쁘진 않.
신남이가 팬텀이었으면 리맨 결말부가 볼만했을 텐데 까비.
<laughs> 에반이라 다행이다.
뭐야? 또 보자네. 또 보자. 뭐, 뭐라고?
또 보자고, 멍청아.
<laughs> 언제 또 보냐? 다음에 또 나오는 거냐? 자, 일단은 여러분들 리멘 검은마법사까지 우리 또 신나미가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검은마법사는 뭐다? 약화된 검은마법사다. 이제 스토리상으로는 검마를 잡았지만 진짜 검은마법사를 잡으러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현재 레벨이 이백오십육인데 어, 남은 기간 동안 정말 또 진도, 유튜브 진도도 빨리 따라잡고 leveling도 열심히 해가지고 진짜 검마를 잡을 수 있을 때까지, 예, 신나미 육성기 콘텐츠는 계속됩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그리고 그 이후로도 명튜브 많은 사랑 약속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항상 또 열심히 하는 띠곤이 되겠습니다. 갑자기 너무 눈물 날 것 같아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laughs> 아, 좋아요. 찾아라. 씨앗도 아이오나도 모두 그곳에 있을지니.